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원입니다. 자, 일승 주식이 다시 신고가 돌파 직전까지 나왔다가 어, 이렇게 좀 하락이 나왔는데, 자, 그런 이유와 앞으로 흐름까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조선 엘엔지 기자재 대표주 또 일승 어, 굉장히 핫합니다. 거래량 터지고 외국인 기관인 외국인들 기관들 금투 기타 법인 싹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오늘은 이제 외국인 좀 팔았습니다. 어, 신고가 갈 것처럼 하다가 외국인이 요런 데에서 이제 좀 매수가 매도가 나왔다. 자, 외국인이 전일 또 사십칠만 주 순매수, 기관은 소폭 매도 이렇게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는 또 오천팔백육십 원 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한번 찍어줬고요. 지금 무역 환경과 정책 모멘텀도 굉장히 큰 상태인데요. 한미 무역 협상 타결과 조선업 협력 강화 소식은 엘엔지 기자재 전문 기업인 일승에게 중장기 수혜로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신고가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다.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그래서 거래량도 터지고 외국인도 다시 어, 매수를 해준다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힘을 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도 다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충분히 정말 확률이 더 높아졌다. 게다가 이제 한미 무역 협상, 조선업 협력 강화 뉴스가 또 나왔다고 했죠. 엘엔지 기자재 수혜 주인 일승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모멘텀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래서 또 중장기로도 엘엔지 인프라 확대, 친환경 기자재 수요 증가 같은 산업 흐름이 일승에게 계속 이 힘을 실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다만 신고가 넘을 때는 항상 조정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 시점에서 매도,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일승은 이제 외국인 매수세 정책 모멘텀 업황, 업황 수혜까지 지금 삼박자가 맞아 떨어진 상황에서 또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기대감, 중장기로는 엘엔지 친환경 테마 수혜, 요런 그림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자리일수록 차트만 보지 말고 뉴스 흐름이랑 수급 변화 같이 챙겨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중요한 공시나 수주 소식 나오면 바로 정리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또 실시간 대응으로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거 소통방 링크 드릴 겁니다. 링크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일승에 대한 정보 가져가실 분들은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면서요.
이게 중요한 거는 일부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들이 여의도 쪽 네트워크를 통해 하나씩 감지되고 있는데요. 제가 입수한 이 내부 리포트에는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수주 기대감 그리고 수급 전환 가능성 등이 꽤 구체적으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 자료는 투자 권유용이 아니고 참고용 시장 정보로만 활용하셔야 합니다. 저도 처음 봤을 때는 이거 뉴스로는 못 보는 내용이구나 싶을 정도로 신선했고요. 그래서 도움되실 분들께 지금 현재 무료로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현재 보고 계시는 종목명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별도 비용은 없고 평일 기준 확인 후에 또 바로 자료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하지 않게 차분하게 접근하실 분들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최근에 또 저희 쪽에서 소액으로 차근히 시장에 접근하는 프로젝트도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짜고 시장 흐름에 따라 실전 대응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 진지하게 정말 간절하신 분들, 공부하고 싶은 분들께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찬가지로 이 자료 그리고 함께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요것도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직장인 분들을 위한 중장기 안정 전략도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리한 종목이 아니고요. 리스, 리스크 관리 중심의 종목들만 추려놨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인슈타인의 말을 인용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리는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다. 이를 이해한 자는 얻고 모르는 자는 잃는다. 복리에 가까운 투자 전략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